여기 들어오기 전에 원래부터 개발을 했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고 싶어서 4년제 대학 졸업증도 좀 필요해서 빠르게 졸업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여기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 이제 분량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요. 그 분량하고 못하면은 그 다음 주로 넘어가고. 저희 회사는 물류 시스템 전반적인 걸 제공하는 회사고요. 거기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건 창고 관리 시스템, 그다음에 뭐 수배송 시스템, 그리고 제품에 부착하는 라벨 시스템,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유지보수하고 신규 개발했을 때는 신규 개발하는 부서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아니요, 요즘에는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, 이제 그러네요. 저만 그러네요. <laughs> 이번에 설날에도 설날 당일만 쉬었었거든요. 뭐 하나 이제 다 완료까지 딱 끝내놓으면 기분은 되게 좋죠. 노력하는 것도 중요한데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좀 힘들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거면 되게 즐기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